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9월 3일 수요일 오후 6시 39분 오늘 세 번째 영상이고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라스트, 칠리즈, 에이다 그리고 비트코인 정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이제 계속 하락만 해왔어요. 하락만 하다가 이제 요때죠. 이때가 언제죠? 7월이었나요? 7월에 이렇게 압도적인 거래량이 붙으면서 양봉 하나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묶음으로 보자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네 묶음으로 내려왔는데 이제 하락에 한 묶음이 이제 끝났다라고 보여지는 시그널이 이제 얘 양봉이 이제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한번 붙으면서 상승 장악형의 양봉이 나왔고 전월에 음봉보다 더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렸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은 야 이제 가자 이게 아니라 이 고점을 이 7월에 만들어진 이 최고점을 넘어야 이제 상승 사이클이 이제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5.23. 그래서 블라스트는 5.23을 넘어야 돼요. 그래야 얘는 이제 상승 사이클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월봉에서 요거죠. 7월 달에 만들어진 요 자리. 그래서 이제 최저점이 2.55 여기에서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얘를 이제 주봉에서 놓고 보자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요 자리예요. 그래서 양봉 4개로 해서 올라왔는데 얘 이럴 경우에 얘가 그냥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쭉 음봉 없이 20선까지 쭉 올라온 거기 때문에 얘의 다음 매수 타점은 여기죠. 원래 5.515, 5.515가 매수 타점인데 여기 넘을 때 5.23 넘을 때 매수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주봉상 보면 얘가 이렇게 ABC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얘가 적어도 B파라고 보여지는 지점을 넘을 때 그때 보면 되겠죠. 아니면 재차 다시 5선이 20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를 보면 되겠고, 지금 이렇게 보자면 얘가 지금 241선 아래에 있죠. 그래서 241선 아래에 있을 경우에는 얘가 맥시멈 이 자리예요. 지금은 5.23이 최고 이제 상승 여력이 있는 최고점이라고 목표가라고 봐야 되고, 5.23을 넘어갈 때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5.23이 월봉의 최고점이었죠. 7월에 만들어진 월봉의 최고점인데 여기를 넘어설 때 블라스트는 이제 드디어 상승장으로 이제 전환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직 추세가 전환된 게 아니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는 이제 충분히 조정을 기간 조정이든 뭐가 됐든 간에 다시 한번 retest를 하고 그런 다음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5.23까지는 물량을 다 이렇게 어느 정도 받고 이제 조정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이걸로 보자면 그러네요. 얘도 지금 4.4 대략 요 자리죠. 4.45, 4.45 자리가 4.45 자리가 매물대가 밀집되어 있는 자리예요. 4.45 자리가. 블라스트는 그래서 요 4.45를 돌파해서 넘어가 버리면 얘는 이제 1차 매수 타점이 되죠. 그러면 5.23까지의 목표가가 만들어지는 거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얘는 이제 그 출회되는 물량에 대한 압박이 좀 적을 거예요. 상대적으로 5.23을 돌파해서 올라가 버리면. 그렇죠? 그러면 5.23을 돌파해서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라스트는 물려 있다면 버티세요. 그러면 된다. 그리고 칠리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카운팅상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이게 지겹죠. 이렇게 1, 2, 3, 지금 4. 그죠? 그래서 5파 남았어. 5파. 5파가 아직 시작이 안 됐어요. 지금 그리고 이 추세를 보면 여기서부터 최고점에서부터 이렇게 보면 요 추세를 지금 못 깼어. 한 번도. 단 한 번도 요 추세를 깨지를 못한 상태야. 그러니까 칠리즈는 여기를 일단은 돌파해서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최소 어디는 돌파해야 되냐면 200원, 200.9원을 넘어야 칠리즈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5파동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이게 4파동이 진행되는 걸로 보여지니까 뭐 5파동 한 방 남았으니까 이제 걱정하지 말고 버티면 되는데 뭐 힘들죠. 이게 언제부터야? 여기 2021년 4월에 최고점을 찍고 그런 다음에 지금 2025년이니까 지금 4년이죠. 4년을 넘는 시간 동안 지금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물려 계신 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다 뭐 이제 우리 다 그런 물려 있는 <laughs> 처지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버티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는 요 자리는 넘어야겠죠. 여기 71.85, 73.85 이런 자리는 넘어줘야 뭐 이제 200원 가냐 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여전히 뭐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241선은 넘어야 되잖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최소 여기 71.85, 73.85 정도는 넘어줘야 얘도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점쳐볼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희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나중에 제가 이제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이 매물대 설정하고 하는 거를 이제 알려드리기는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20원대에 매물대가 밀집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얘가 지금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여기 얼마죠? 한 400원대까지는 막 힘겹게 갈 거예요. 계속 뭐 이렇게 어떻게 갈 가능성이 높냐면 이렇게 갔다가 한번 조정 받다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받고 가야, 그래서 400원대를 넘어서면 이제 한번 날아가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리즈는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진다. 상승을 하더라도 우당탕 올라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출회되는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얘는 이제 크게 보면 이거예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한번 쏘고, 요 지금 요렇게 지금 쌍바닥 한번 만들고 요렇게 올라간 거잖아. 그죠? 여기 돌파 한번 하고 그런 다음에 요렇게 지금 조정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쏘면 가겠죠? 한번 쏘면 그러면 이제 뭐야? 이게 지금 파동상으로 놓고 보자면 여기서부터 최저점에서 1파, 2파, 요게 3파 올라가고 요게 이제 5, 4파. 4파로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돌파하면, 여기 돌파하면 이제 5파 나오는 거잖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다도 뭐 충분히 여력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보면 그쵸. 얘도 지금 매물대는 한 100, 120원 정도에 모여 있고, 지금 이제 위로 얘는 지금 이제 일단 1900원 넘어가면 일단 뭐 전고를 뚫는 거는 시간 문제고, 3500원 뚫고 올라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5파동이 시작되는 거니까 큰 상승 한 번이 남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충분히 기다리면 돼요. 그래서 1차로 요 자리 1209원짜리를 넘으면 1차 매수 타점, 그리고 다들 1942원을 기다리세요. 1942원을 넘어가면 일단 3000원 간다고 봐야겠죠. 3500원. 그렇게 희망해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다도 충분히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주봉으로 놓고 보더라도 이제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요. 지금 이제 조정을 단기적인, 중단기적인 그런 조정은 끝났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이제 에이다는 241선 여기를 지키느냐가 이제 관건이었는데, 여기 딱 찍고 지금 다시 이제 반등하는 중이니까 재차 여기 1395원 요 자리를 넘으면 에이다는 일단 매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고, 일봉에서 여전히 이제 그 구름대 상단에 있고 241선을 지지하고 있으니까 이 자리 1395원을 넘으면 1차로 매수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1900원 아까 얘기했던 주봉에서의 그 매수 타점, 요 자리죠. 1942원. 그렇게 두 번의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에이다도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비트코인은 제가 이제 계속 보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두 가지로 봤던 거죠. 주봉상 20선을 터치하고 말아 올리든가, 만약에 주봉상 20선을 깨고 쭉 빠지면 월봉상 20선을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월봉상 20선을 터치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은 한번 제대로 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고 잘 버티시면 됩니다. 무슨 지금 요 정도 빠진 걸 가지고 뭐 폭락이니 어쩌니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막 우리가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내가 바라고 막 나 지금 현금화 했으니까 이제 더 떨어져라 떨어져라 나 매수할래, 저가 매수할래 이렇게 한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이 주봉에서, 월봉에서는 월봉 20선을 터치하기를 나는 기다리면서 지금 현금화하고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데 안 떨어져. 5선을 지키고 있잖아. 월봉, 비트코인 월봉을 보면 5선에 물려 있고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여전히 상승 추세예요. 그런데 20선을 안 닫고 주봉에서 그냥 이렇게 20선, 주봉 20선 터치하고 그냥 우당탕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그죠? 나는 너 저기 월봉상 20선 찍는 줄 알고 난 기다렸는데 그냥 가버렸어. 막 이러면서 이제 누구 원망할 거야? 그건 이제 어쩔 수가 없지. 그래서 리스크를 감수하고 매수 시점을 잘 노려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주봉에서 일단은 얘가 20선을 터치하면 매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계속 얘기했던 거고, 그 자리를 돌파해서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그리고 또 일봉에서도, 그쵸? 일봉에서도 241선, 얘가 많이 빠지면 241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근데 지금 이제 얘가 일봉에서 우리가 봤던 게 뭐예요? 구름대. 구름대 하단은 좀 지켜줘야 되는데 얘가 항상 보면 구름대 하단 딱 찍고 그냥 막 올라가는 경우가 별로 없죠. 하단을 찍때 좀 더 깊이 힙소를 한번 준 다음에 말아 올리는 거지. 그래서 지금 그런 흐름인지를 봐야 돼. 체크해야 돼. 그러면 일목균형표상 얘가 구름대 다시 진입을 했거든요. 오늘도 양봉으로만 구름대를 돌파할 때는 양봉, 음봉 하나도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해서 이 이제 구름 위로 올라와야 이제 맑은 하늘이 햇님이 쨍쨍쨍쨍 이렇게 하면서 지켜보겠죠. 가장 중요한 건 요거죠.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와야 돼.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얘가 상승을 해주면서 구름대 상단으로 올라오면 이제 희망이 생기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구름대 하단, 구름대를 맞고 다시 이제 빠지면 일단 241선을 중심으로 해서 막 계속 또 흔들리겠죠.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은 더 빠질 거고, 그럼 사람들은 또 다시 떡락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있다. 백보 양보에서 최고 많이 빠지면 월봉상 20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잘 버티시면서 매매 계획을 차분하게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